오늘 배워보실 운동은 plank up and down입니다. 운동 부위는 복부와 허리 운동입니다. 어, 보통 누워서 하시는 복부 운동 자극에 익숙하신 분들에게 색다른 자극을 줄 수 있는 복부 운동이며, 동시에 허리에 있는 척추 기립근을 강화시켜주는 우리 신체의 중심이 되는 코어 운동입니다. 자, 먼저 매트에 엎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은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엎드린 상태에서 발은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발끝을 세워줍니다. 자, 이때 상체와 하체를 동시에 들어 올리면서 몸을 수평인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엉덩이를 수직으로 최대한 높이 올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자, 이때 위아래로 엉덩이를 올렸다 내리실 때, 자, 몸의 중심이 앞이나 이렇게 뒤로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